네네. 제가 요즘은 조금 많이 좀 지식이 좀 많이 늘어났어요.
아, 공부를 좀 했어요?
공부를 많이 했습니다.
아, 그래요?
네네. 제가 요즘은 조금 많이 좀 지식이 좀 많이 늘어났어요.
아, 공부를 좀 했어요?
공부를 많이 했습니다.
아, 그래요?
네네. 제가 요즘은 조금 많이 좀 지식이 좀 많이 늘어났어요.
아, 공부를 좀 했어요?
공부를 많이 했습니다.
아, 그래요?
오늘 함께 해주신
찬수야 사랑한다!
오늘 함께 해주신
찬수야 사랑한다!